컬투쇼 Today Best.
Today best.
이거 너무 웃긴 거 하나 있다 진짜로.
추워요. 추워요.
이기호 씨입니다. 2001년 태국으로 배낭여행을 갔대요. 쇼핑 갔는데 명품 속옷을 엄청 싸게 팔길래 어머니 선물로 사가려고 전화를 드렸대요. 엄마, 브래지어 사이즈 뭘로 사가야 돼요? 뭘로 그냥 제일 큰 놈으로 사와. 그래서 직원에게 물어서 제일 큰 걸로 사갔대요. 근데 엄마가 그걸 보고 에?
<laughs> 왜? 왜? 왜?
이거 동네 저 다 들어가겠네? 아니 엄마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엄마들. <laughs> 다음 날 보니까 동네 아주머니들이 다 모여서 브래지어 구경을 하고 있는데, 어머 이거 다 들어가겠네. 너 거도 들어가고 너 거 다 들어가 이거.
아,
아이고, 아 세다.
아니, 제가 좀 비슷하게 제가
아 눈물 나. <laughs>
괌에, 예? 괌에 저 아울렛이 있어갖고 이제 와이프랑 그 약간 좀 흠집 있는 걸 싸게 파는 데가 있어요. 그 쇼핑하는데 와이프랑 이제 애랑 그러고 이제 가는데 정말 속옷 브래지어가 사이즈가 엄청 큰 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 아들이 아빠 저거 그네 같아. 이랬대.